안녕하세요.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또 하루를 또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스데반의 순교로 인하여서 교회는 핍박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핍박은 하나님의 큰 그림 가운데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핍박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믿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했고, 그들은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일곱 집사 가운데서 빌립이라는 사람은 사마리아 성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데요. 거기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은 사람들 가운데 귀신 들린 자, 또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기 시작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바라본 시몬이라는 마술사는 빌립을 따라다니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아직까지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도들에게까지 전해지게 되는데요. 사도들이 이 소식을 전해 듣고 나타나는 반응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에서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것은 예루살렘 교회에 신선한 충격을 안겨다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어제도 잠깐 언급했다시피 유대인들과 또 사마리아인들 사이의 관계는 그렇게 좋지 못했으니까요. 두 민족과의 갈등은 역사적으로 약 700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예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졌을 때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당합니다. 아시리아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데요. 그때 이 아시리아라는 나라의 사람들과 혼인 관계를 맺게 되죠. 그래서 낳게 된 자녀들이, 후손들이 오늘날 사마리아인이 됩니다. 남유다는 나중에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 멸망당하게 되고 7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포로 생활을 한 뒤 귀환을 하게 되죠. 그때부터 이 남유다 사람들이 사마리아인들을 미워했습니다. 자연스레 사마리아인들도 유대인들을 미워하게 됐죠. 아주 깊은 그 관계의 골이 생겨나 버립니다. 서로 상종조차 하지도 않고 예배도 다른 곳에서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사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 들었다라는 소식은 예루살렘 교회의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두 사도를 파송하죠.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하여서 그들에게 성령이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할 때, 안수할 때 사마리아인들에게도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아주 깊었던 두 민족과의 갈등조차도 초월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면 불가능해 보일 것 같은 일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사실 파송된 두 사도들 중에 요한이라는 사도는 사실 예전에 예수님이 사마리아에 거절당했을 때 이 사마리아인들을 저주하며 예수님께 이런 얘기도 했죠. 주님, 우리가 기도하여 하늘에 불을 내려서 이들을 멸망시키기를 원하십니까? 아주 우레와 같은 성정을 그때는 가졌습니다. 그랬던 사도 요한이 성령 충만하여져서 이제는 그들을 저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들을 축복하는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이 또한 복음의 능력입니다. 한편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인들에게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빌립과 함께 있었던 시몬도 바라보게 되죠. 그리고 시몬 또한 그 능력이 너무나도 부러웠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시몬은 사도들에게 돈을 주면서 자기에게도 이 성령을 임하게 하는 권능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아주 황당한 요청이죠. 이에 대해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20절에서 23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은 성령의 은사, 즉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려는 그런 좋지 못한 의도를 베드로는 파악을 하고 그를 꾸짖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하나님의 선물을 탐하는 것 자체가 그리스도의 복음과는 무관한 자의 모습이며 결국 당신은 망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하죠. 그래서 속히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라고 권면을 합니다. 그러나 시몬의 대답은 시원찮습니다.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려고 하기보다는 자신이 이 불이익을 혹시나 받을까라는 그런 걱정에 베드로더러 자신을 위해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기도해 달라고 이야기를 하죠. 오늘 등장한 시몬은 복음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려고 하는 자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떠한지에 대해서 경고하는 메시지이기도 하죠. 어쨌거나 베드로와 요한은 거기에 더 머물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에도 여러 사마리아 마을들을 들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복음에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함께 기억했으면 합니다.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해결하지 못한 일까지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이 복음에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가 나의 이익으로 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성령 충만할 수 있는 것도 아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이끄시고 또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복음의 능력을 믿으며 또 성령 충만함을 구하며 살아가는 복된 귀한 하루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음은 유대인이나 사마리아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 없이 다가간 것을 사도행전을 통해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찾으시는 자들을 찾으시고 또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님의 성령을 부어주시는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으로 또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심을 주여 우리의 삶 속에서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며 또 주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